자, 18차시 화학결합의 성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화학결합의 전기적 성질인데요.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 화학결합에는 전자가 관여하고 있다. 전자가 관여하고 있다. 이게 이제 결론입니다. 근데 이제 화학결합 중에 그 예로 물이 나왔습니다. 그죠? 물의 전기분해인데요. 자, 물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전기가 통하지 않는 비전해질이죠. 그래서 전기분해를 하려면 소량의 전해질을 넣어줘야 돼요. 그 소량의 전해질 Na2SO4 같은 거, 황산나트륨이죠. 자, 이런 걸 넣어주면 이제 전기분해가 되죠. 그러면 결론부터 얘기하면, 자, 두 개의 물이 있다면 두 개의 수소기체와 산소기체가 한 개 이렇게 이제 발생이 되죠. 자, 이때 2대 1은 바로 부피비죠. 그리고 몰수비. 하지만 질량비는 아니다. 이거 앞서서 배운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적는 거는 우리 사실 익숙하죠. 익숙한데 이것을 이제 전기분해했을 때 양극과 음극에서 어떻게 발생하는지 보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음극에서, 얘 같은 경우는 양극에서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따로따로 구분해서 하는데, 이 반응에 사실 전자가 관여하고 있다는 걸 알려면 우리가 기본 전기음성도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앞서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결합을 할 때 전기음성도가 산소가 더 크죠. 그래서 이렇게 수소의 전자를 당긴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부분적으로 양의 전하를 띠고, 산소 같은 경우는 부분적으로 음의 전하를 띠고 있죠. 그러면 그것을 안다면, 자, 물에 있어요. 물이 있는데 양극으로 끌려가는 거는 음의 전하를 띠는 산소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산소가 가서 반응을 하겠죠. 자, 산소가 음의 전하를 띠니까 전자를 밖으로 내놓습니다. 본인이 가진 걸 내놓고 이렇게 산소 기체가 발생하니까 이게 산화죠. 그 다음에 물에서 음극으로 갔죠. 그럼 양의 전하를 띠는 놈은 수소입니다. 그러면 수소가 전자를 받아서 이렇게 수소 기체가 되죠. 자, 그러면 자, 이걸 어떻게 쓸까 고민이 되겠죠. 그러면 양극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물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양극이니까 음의 전하를 띠는 산소가 전자를 버려요. O2가 되고 전자를 버리고 그 다음에 수소는 반응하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고 이제 개수를 맞춰주겠습니다. 얘가 2개, 여기 산소 2개 있으니까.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 4. 자, 전기가 이쪽은 전기적으로 제로죠. 전기적인 중성이죠. 근데 얘가 플러스 4니까 얘가 마이너스 4 해결돼야지 이렇게 계산하면 제로가 되죠. 따라서 전자가 4개. 그러면 이 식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음극 보겠습니다. 마찬가지 물을 적고요. 음극이니까 양의 전하를 띠는 수소가 발생이 되겠죠. 수소가 전자를 얻었어요. 여기서 얻어서 수소가 발생이 되고요. 여기는 OE-를 적지 않습니다. OH-를 적는데요. 실제 실험을 해보면 이렇게 물을 전기분해하죠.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양극, 음극이면, 자, 음극에서 여기에 BTB를 이렇게 떨어뜨려 두면 음극에서 푸른색이 나옵니다. 그 말은 염기성인 OH- 이온이 있다는 건데요. 자, 이렇게 적고 개수를 맞춰 보겠습니다. 여기에 2를 적겠습니다. 그러면 4개죠, 수소가. 그래서 여기 2를 적고 여기가 전기적으로 마이너스 2입니다. 전자니까 여기는 제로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2를 해결해 줘야 되겠죠. 따라서 식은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 자, 근데 이 식을 같이 함께 적으면 밑에 식과 같죠. 자, 이 식을 함께 적으면 이렇게 같고요. 자, 이 식에서 이동한 전자의 몰수를 묻겠죠. 만약에 이런 문제가 있다. 이동한 전자의 몰수. 자, 이게 이제 산화하는 반응인데요. 왜냐하면 전자가 이동했으니까 전자가 지금 4개, 전자가 2개죠. 근데 얘를 함께 적으려면 전자의 이동 개수가 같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수소만 볼게요. 수소를 보는 게 편하겠죠. 자, 수소가 만약에 전자 한 개를 얻으면 이렇게 되고요. 이게 2개 있다 치면 이제 이렇게 수소 기체가 나옵니다. 근데 지금 수소 기체가 두 분자 있으니까 4개의 전자를 얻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4개를 얻기 위해서는 산소가 4개를 내놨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주고받는 개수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동한 전자의 몰수는 3몰이다. 이 반응에서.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공유결합인데요. 공유결합에서 지금 보면 전자가 관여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전자가 관여하는 걸 알 수 있고요. 화학결합은 전기적 인력으로 이루어진다. 맞죠? 자, 이렇게 보면은 산소가 부분적인 음전하, 그 다음에 얘는 부분적인 양전하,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전기적인 인력으로 결합되어 있죠. 자, 화학결합 중에 공유결합인 물을 가지고 예를 들어봤고요. 그리고 물의 전기분해를 통해서 반응을 관찰해 봤는데요. 자, 여기서 양극에는 산소기체가 발생이 되고요. 산화 반응이 일어납니다. 전자를 잃었죠. 자, 음극에서는 수소기체가 발생이 되고요. 환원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요거 2대1, 이게 중요하죠. 마이너스 극과 플러스 극에서 발생하는 기체의 부피비 2대1, 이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이 내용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1, 2, 3 이 순서입니다.